그와의 첫 키스가 너무 강렬해서였는지 우리가 미처 제대로 된 데이트도 한 번 하지 않았다는 걸 이제서야 깨닫게 됐다. 띠리릭. 출근길, 문이 닫히는 소리를 들으며 나는 다시 비밀번호를 누르고 문을 열어 집으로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을 한다. 선영이 일으킨 소요에 이어서 어제 해리를 만난 후 두렵고 불안한 일들을 견디는 힘이 취약해진 듯 그저 어떤 일이든 피하고만 싶었다. 어젯밤 폴과의 통화에서도 약해진 마음은 크게 기운을 얻지 못했고 폴과 나는 실망감 가득한 목소리 끝에 통화를 끝냈다. 출근길이 내키지 않으면서도 찰나의 순간에 먼저 내려가 버린 두 대 중 한 대의 엘리베이터를 아쉬워하다가 혼자만 차지한 엘리베이터에서는 눈치 보지 않고 한숨을 내쉬었다. 엘리베이터가 거의 일 층에 다다랐을 즈음 어딘가에서 어머나! 놀람 짙은 외침이 들려서 나는 엘리베이터 벽에 기댔던 몸을 바로 세웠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무슨 일인지 싶어 조심스레 밖으로 발을 디뎌보는데 오십 대 여성 입주민 앞에서 연신 허리를 숙이며 죄송하다고 사과를 하는 폴의 모습이 보였다. 출근길 엘리베이터 앞에서 폴을 본 것도 놀랐는데 이해가 되지 않는 의문의 상황도 너무 이상했다. 아니, 멀쩡한 아저씨가 대체 무슨 짓이에요? 나 진짜 간 떨어질 뻔했네. 죄송합니다. 제가 아는 사람인 줄 알고 그랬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유, 진짜 내가 아침 대바람부터 이게 무슨 봉변이람? 여성 입주민은 가슴을 다소 우악스럽게 쓸어내리며 폴을 째려보고는 자리를 떴는데 깊이 숙였던 허리를 세우는 폴과 나는 곧 눈이 마주쳤다. 이게 무슨? 온갖 질문이 떠있는 내 표정을 본 폴의 얼굴이 순식간에 붉어졌는데 난 그 모습이 불현듯 너무 귀여워서 입을 막고 풋 웃음을 터뜨리고 말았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기까지의 기분이 바닥을 뚫을 듯 우울했고 지난밤 통화에서 폴과의 대화 분위기도 비슷했지만 폴을 본 순간 짙은 안개가 걷히듯 모든 게 괜찮아졌다. 엘리베이터가 너무 비슷한 속도로 내려오니까 어디에 미진님이 탔을지 몰라서 그냥 놀래키려고 장난을 좀 친 건데.
폴은 붉어진 얼굴로 두서없이 횡설수설을 했는데 대충 나를 기다리며 깜짝 놀래켜줄 작정이었다가 다른 사람을 진짜 놀라게 한 모양이었다. 나는 남자가 귀여워 보이면 일단 얘기가 끝난 거라던데 이 남자가 이렇게 귀여워 보여도 되는 걸까 생각했지만 내 생각을 모르는 폴은 고개를 들지도 못하고 나를 힐끗대며 민망함을 감추지 못했다. 근데 대체 몇 시에 집에서 나온 거예요? 잠은 제대로 잤어요? 내 출근길에 맞추려 했으면 너무 일찍 집에서 나왔을 거라 나는 염려를 보탤 수밖에 없었다. 나 괜찮아요. 잠을 좀 덜 잔 건 괜찮은데 너무 망신살이 뻗쳐서. 나를 놀라게 하지도 못하고 망신만 당한 게 마음에 걸리는지 폴은 내 손을 잡고 단지를 나서면서 볼멘 소리를 했다. 어차피 우리 버스 타도 얘기도 제대로 못할 텐데 너무 무리한 거 아니에요? 얘기를 왜 못해요? 이걸로 하면 되지. 폴은 휴대폰을 흔들어 보이며 그제야 활짝 웃었다. 이렇게 아침에 얼굴 보니까 나는 너무 좋아요. 아침에 또 마음도 발도 무겁게 출근할 것 같아서 도통 잠이 오질 않더라고요. 내가 걱정이 돼서 잠을 설치는 누군가가 생겼다는 게 믿어지질 않아서 나는 폴의 얼굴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 폴의 눈은 아직도 부어 있었고 급하게 면도를 했는지 턱 부분이 유난히 까칠해 보였다. 남자친구와 손을 잡고 버스를 타러 가는 길, 나는 내가 이 시간을 온전히 즐겨도 될지 여전한 의구심을 갖고 있었지만 그런 마음이 폴과 발을 맞춰 걷는 길의 설렘까지 막을 수는 없었다. 우리 버스 내릴 때 사람들이 볼 수도 있으니까 버스 타서는 같이 앉지 말아요. 우리 관계에 대한 소문이 나면 나보다 폴에게 더 안 좋을 거라 나는 셔틀버스를 타러 가는 길, 마을버스를 타면서부터 조심하지 않을 수 없었다. 아, 나 그거 너무 서운한데? 버스 십 분도 안 타는데 뭘 그렇게 서운해요. 우리 빨리 날 잡아서 데이트해요. 그와의 첫 키스가 너무 강렬해서였는지 우리가 미처 제대로 된 데이트도 한번 하지 않았다는 걸 이제서야 깨닫게 됐다. 우리는 아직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함께 밥을 먹어본 적도 커피를 마셔본 적도 없었다.
그래요. 빨리 데이트해요. 나는 폴이 잡은 손을 꼭 움켜쥐며 다짐하듯 대꾸했는데 폴이 잠시 아무도 없는 버스 정류장과 간혹 지나치는 차들을 살피는 것 같더니 불시에 내게 키스했다. 또 갑자기! 심장이 너무 뛰어서 튀어나올 것 같아서 미소와 원망이 섞인 눈초리로 폴을 보았더니 내심 뿌듯해하는 기색이 뚜렷했다. 우리 그때 이후로 키스 못한 거 알아요? 나 너무 답답했잖아요. 우리가 언제부터 그렇게 키스를 하는 사이였다고 답답하기까지 해요? 시작이 어렵지 습관되는 건 금방이라고요. 폴이 내가 끌어당기기라도 한 듯 다시 다가오는데 멀찍이서 마을버스가 달려오는 게 보여서 나는 그의 가슴을 밀어내고 손도 놓았다. 버스 와요. 각자 앉는 거 잊지 말아요. 버스가 도착하자 다 들으라는 듯 과장되게 내는 게 분명한 폴의 큰 한숨소리를 들으며 버스에 올랐다. 내가 자리에 먼저 자리를 잡자 바로 앞자리에 폴이 앉았다. 폴은 짐짓 무심한 채 하려는 듯 앉아서 백팩을 무릎에 올린 후 바로 휴대폰을 꺼내 업무를 준비하려는 것처럼 메신저를 열었다. 관리자들이 버스 안에서 메신저로 업무 얘기를 주고받거나 계약직 사원들의 근무 상황까지 관리하는 건 셔틀버스 안에서 종종 다른 관리자들이 하는 걸 봐왔기 때문에 낯설지는 않았다. 버스는 평소와 비슷하게 오 분 정도를 달리고 목적지에 우리를 내려주었는데 폴은 내가 먼저 내리는 것을 기다렸다가 따라 내렸다. 내리자마자 눈치 없이 손을 잡거나 옆에 바짝 붙으면 어쩌지 하는 걱정이 무색하게 폴은 나를 따라 걸었지만 거리를 두는 걸 잊지는 않았다. 신호등을 기다리며 건너편 셔틀버스 승차 위치를 살피니 조심한 것에서 보람을 느낄 만큼 버스를 기다리는 서너 명의 사람들이 이미 줄을 만들고 있었다. 처음 폴이 우리 버스에 올랐을 때 아른 체를 했던 피에스 사원은 보이지 않아서 다행이라 여겼는데 폴과 나까지 해서 줄에 대여섯 명이 더해졌을 때쯤 버스가 도착했다. 이미 정류장 두 개를 거쳐오는 버스이긴 하지만 각자 두 개 자리를 차지하고 앉을 수 있을 정도로 자리에 여유가 있는 버스여서 나는 버스 중간쯤 커튼이 열려있는 자리 안쪽에 자리를 잡고 옆에 빈자리에는 가방을 놓았다. 이전에 폴이 앉았던 통로 건너편 좌석에 누군가 앉아있길래 이번에는 그가 다른 쪽으로 가서 앉겠거니 했고, 실제로 뒤이어 탄 폴은 잠시 멈칫하더니 자리를 찾는 듯 고개를 돌려보았다. 그가 어서 앉아야 뒤를 따르던 사람들도 앉을 텐데 폴은 빈자리에 서둘러 앉는 게 아니라 모두 들으란 듯 큰 소리로 말했다. 아이쿠, 자리가 별로 없네? 이런. 너무 어색하고 과장된 데다 의도까지 의심스러운 말투에 그가 대체 뭐 하는 건지 어리둥절한 중에 그가 나를 보고 더욱 큰 소리로 물었다. 사원님, 자리가 없어서요. 여기 앉아도 될까요? 네? 내가 황당해하는 사이에 폴은 실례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자기 백팩의 빈자리에 놓여있던 내 가방까지 끌어안고는 냉큼 자리를 차지했다. 흠칫 놀란 내가 그의 품에서 내 가방을 빼낸 후 입모양만으로 뭐 하는 거예요? 라고 하자 그가 개구지게 웃으며 휴대폰을 꺼내 뭔가를 입력하기 시작했다. 폴은 메모장에 다들 피곤해서 신경도 안 쓰니까 걱정하지 말아요 라고 써서 내게 보여준 후 무릎 위에 놓은 백팩의 방향을 편하게 바로잡는 것 같았다. 아직 자리를 찾아 앉고 있는 사람들의 기척에 신경이 쓰여서 내가 한눈을 팔던 동안 문득 내 손바닥을 파고드는 폴의 뜨끈한 손의 감촉이 느껴졌다. 빈자리가 널려있던 버스에서 함께 앉아가는 것도 부담스러운데 손까지 잡아서는 안 될 것 같아서 나는 폴에게 잡힌 손을 빼보려 안간힘을 썼지만 힘을 준 남자의 손에서 빠져나오기란 쉽지 않았다. 내가 손을 빼는 걸 포기하자 폴은 눈을 감은 채 의자 등받이에 머리를 기대고는 옅게 미소를 지었다. 아, 정말 짓궂어. 원망과 포기, 애정을 담아 나지막히 읊조린 내 말을 들은 폴은 한쪽 눈을 뜨고 주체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입꼬리를 들어 올린 채 얼른 자요 자 라며 속삭였다. 사람들한테 들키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과 그럼에도 폴의 존재가 주는 안정감과 행복이라는 모순된 감정 사이에서 나는 눈을 감고 있는 폴의 무성하고 진한 눈썹에 손을 가져가고 싶다는 충동도 느꼈다.
조용하고 흔들리는 버스에서 어느새 잠이 들었던 걸까? 부스럭거리는 소음에 놀라 번쩍 눈을 떠보니 폴이 미소를 머금은 채 나를 보고 멈춰선 차에서 사람들이 무거운 몸을 일으켜 내리고 있었다. 나는 누가 볼세라 여전히 뜨거운 기운을 뿜어내며 내 손을 감싸고 있는 폴의 손에서 빠져나왔는데 내가 언제 잠들었지? 코를 곤 건 아닌가? 하는 걱정은 그 다음이었다. 버스에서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짧은 길을 가면서도 나는 최대한 폴과 떨어지려 애쓰며 걸었는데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정윤의 목소리가 들렸다. 사원님! 어? 근데 왜? 정윤은 나를 먼저 보고는 이후에 발견한 폴에게 눈짓하며 뭔가 말하려다 아차 싶었는지 입을 닫았다. 아마 왜 함께 오느냐는 게 정윤이 하다만 말의 전부일 거라고 추측할 수 있었다. 나는 입으로 손을 가져가며 정윤이 더 말하지 않게 하려 했는데 정윤은 어쩐지 폴과 나에게 집중할 여유가 더는 없는 것 같았다. 그녀는 벽 쪽에 붙어있는 사물함 쪽으로 내 팔을 잡아 끌고 갔는데 정윤의 태도가 이상해서 궁금했던 건지 폴은 더 가지 않고 휴대폰에 눈을 고정한 채 정신이 팔린 척 서 있었다. 그에게 어서 가라고 내 옆에서 멀어지라고 하고 싶었지만 그 역시 눈길을 끌기에 좋은 행동이어서 나는 그저 정윤이 하려는 급한 얘기에 귀를 기울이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었다. 왜 그래요? 나 기다렸어? 우재랑 연락돼요? 우재? 내 조카? 자연스럽게 우재의 이름을 입에 올리는 정윤에게 놀랐는데 이후 벌어지는 말은 더 의외였다. 쿠팡 다니는 거 엄마한테 들켰다고 했는데 그 후로 우재랑 연락이 안 돼요. 나도 모르는 사이 정윤과 우재가 가까워졌는데 나도 몰랐던 우재의 상황까지 정윤이 다 알 정도라니 나는 어리둥절한 상태에서 곧바로 헤어나올 수가 없었다. 처음에는 그냥 신호만 가고 전화를 안 받더니 이제는 아예 바로 사서함으로 연결이 돼버려요. 이거 폰이 꺼진 거 맞죠? 정윤의 다급한 어조 때문이었는지 불안한 마음에 나는 나도 모르게 폴을 돌아봤는데 나와 눈이 마주친 폴 역시 내게 다가오려 하기에 퍼뜩 정신을 차린 나는 보일 듯 말 듯 폴에게 그러지 말라는 뜻으로 고개를 저었다. 나는 정윤과 함께 휴게실로 바로 이동했고 주저하던 폴도 출근 준비를 해야 하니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왜 폴과 함께 오게 됐는지에 대해서는 정윤도 더 궁금해하지는 않았다.
이는 정윤이 얼마나 다급한 마음으로 조마조마해 하고 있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었는데 휴게실에 자리를 잡은 나는 정윤이 지켜보는 가운데 바로 우재에게 전화를 걸어보았다. 정윤에게 들은 대로 전화는 바로 사서함으로 연결이 됐고 더 이상 여유 시간이 없었던 나는 점심시간에 언니에게 연락을 해보겠다고 정윤에게 약속했다. 정윤과 작업장으로 가는 검색대를 통과하면서 나는 묻고 싶은 게 많았지만 점심시간을 기다려 언니와 연락이 된 뒤라야 자세한 내막을 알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날은 나만 폴의 층으로 배정을 받았는데 폴은 혹시 무슨 일이 있는 건지 걱정이 되는 듯 오전 근무 내내 나와 눈을 마주치려 애를 썼다. 하지만 내게 무슨 일이 있건 우리가 육성으로 그 얘기를 주고받는 것은 내가 가장 꺼려하는 것이라 나는 되도록이면 그와의 눈맞춤을 피하다가 마침내 점심시간을 맞았다. 나는 도망치듯 빠르게 작업장에서 나와 점심 식사를 뒤로 미루고 정윤과 휴게실에서 만났다. 언니의 번호를 찾아 통화 버튼을 누른 후 전화 연결음이 연거푸 울려 퍼지는 사이 정윤은 내 휴대폰에 가까이 귀를 갖다 대며 가쁜 듯 숨을 몰아 쉬었다. 야! 정윤이 전화 내용을 더 잘 들으려 귀를 갖다 댄 게 무색할 만큼 언니의 첫마디는 강렬했다. 감히 니 년이 전화를 해? 네가 우재 꼬드겼지? 내 아들이 쿠팡을 왜 가? 왜 그깟 푼돈 벌겠다고 그런 거지 같은 일을 하냐고! 모두 식당에서 식사를 하는 중이라 나와 정윤, 그리고 휴대폰을 충전하려 들어온 세 명뿐인 조용한 휴게실에 언니의 목소리만 크게 울렸다. 나는 최대한 소리를 죽여보려 볼륨을 낮췄지만 예전과 달리 무턱대고 전화를 끊을 수가 없었다. 우재의 상황이 어떤지를 자세히 알아야 했고 정윤이 나 못지않게 그걸 바라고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었다. 정윤은 망연한 얼굴로 쩌렁쩌렁 울리는 언니의 목소리를 들으며 의자에 등을 기댔는데 나는 이전의 경험들이 준 교훈대로 언니가 떠들고 싶은 대로 놔둔 채로 한마디도 끼어들지 않았다. 언니의 협박과 한탄, 나를 향한 악담이 이어졌고 나는 그 많은 말들 중 딱 한마디가 특히 가슴이 아팠다.
너 나 질투하지? 그래서 내가 망했으면 좋겠지? 그래서 내 하나밖에 없는 자식이 한의사 되는 꼴을 못 보겠는 거지? 하나밖에 없는 자식이라니. 언니는 자기를 떠난 딸 리나는 더 이상 자식으로 인정하지도 않고 있었다. 언니의 온갖 악다구니를 오 분쯤 들었을까? 나와 정윤에게 모두 고통스러웠던 시간을 참은 게 어이없게도 언니는 갑자기 전화를 툭 끊어버렸다. 나는 이 끔찍한 소리들을 언제까지 듣고 있어야 할지 넋을 놓은 상태였다가 불시에 찾아온 침묵에 당황해서 바로 다시 전화를 걸어보았지만 지루하게 이어지던 통화 연결음은 결국 음성사서함으로 안내하는 반듯한 목소리로 끝이 났다. 사원님, 우재 진짜 어쩌죠? 친구들이 다 열심히 해서 이제 곧 제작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고 했는데 다큐멘터리 찍을 수 있을까요? 통화를 끝내고 얻게 된 확실한 한 가지는 언니는 리나를 놓아버린 것과 달리 우재를 버리지는 않았지만 우재를 온전히 품겠다는 의도 역시 없는 것 같다는 거였다. 일단 우리 식당으로 가요. 밥 먹어야 돼. 아, 도저히 뭐가 안 먹힐 것 같은데요? 억지로라도 먹어야 돼. 그래야 얼마나 안 좋은 상황이든 조금이라도 나아 보일 수 있어요. 나는 그동안 지내왔던 수없이 고통스러운 나날들을 곱씹으며 의욕 없는 정윤의 몸을 잡아 일으켰다. 먹는다는 건 배를 채우는 단순한 의미로 끝나지 않았다. 텅 비어버린 마음에 음식이 주는 온기를 채운다는 건 차가운 바람이 마음을 할퀴고 지나가는 빈자리를 조금이라도 줄이는 행위였다. 고통과 외로움 말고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던 내가 나를 돌보는 최소한의 노력이었다.